여러분 이제 저번에 놓친 그 탄소세 문제, 단국대 2025학년도 3번 문제 해설 마지막 부분 시작하겠습니다. 요거 판서하느라 <laughs> 미리 하느라 한 40분, 50분이 걸렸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 시간 조금 세이브해서 강의를 좀 더 빨리 촬영할 수 있도록 미리 판서를 작성을 해놨고, 남은 부분 여러분들 이 필기 판서 따라가면서 강의 마저 하고 이거 보고 참고해서 rewriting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시작해볼게요. 문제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가를 활용하여 나와 다를 설명하시오. 그래서 나와 다는 이따가 보시다시피 온실가스 배출량 증가, 그 중에서도 세계 탄소 배출량이 증가하는 현상을 묘사하고 있고, 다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공장들이 탄소 배출을 함으로써 환경오염 피해가 유발되고, 또 이따가 여기서 가에서 설명할 외부 불경제 현상을 심화시키고 있다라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를 활용해서 가에 나온 개념들을 활용해서 나, 다를 설명하라는 설명 분석형 문제이고요. 활용해서, 우리 요 활용해서라는 키워드가 나올 때랑 이따가 보겠지만 요 관점에서라는 단어가 나올 때 글의 구성 방식이랑 약간 달라져야 된다는 거 이제 조금씩 익숙하실 겁니다. 활용하여라고 했을 때는 나다를 설명하는 게 중심이 되고 가는 보조적으로 그 논거들을 적절하게 인용하면 되는 것이고, 라의 관점에서라고 했을 때는 철저하게 요 라의 관점에 입각해서 요 라의 논지와 핵심 논거들을 정확하게 살려주고, 그리고 나의 현상을 거기다가 기계적으로 대입을 해서 풀어주라는, 라의 관점에 입각해서 쓰라는 문제 요구사항입니다. 그리고 마의 자료를 활용해서 라고 이번에서 다시 나와 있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가를 활용해서 가에 나온 요 시장 실패와 정부의 시장 개입이라는 개념들을 활용해서 나, 다에 나타난 기후변화 현상, 그리고 공장들이 유발하는 탄소 배출로 인한 환경오염 피해 증가 현상을 설명을 하라는 게 1번 문제이고요. 2번 문제는 라의 관점에서, 라의 관점에 입각해서 여기에 충실해서, 그리고 마의 자료들을 총 4개의 자료들을 활용해서 나현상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라, 여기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라, 대안 제시형 문제로 이어지는 구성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시문 가부터 미리 도식화를 해놓은 자료들을 따라가서 보면서 여러분들 조금 더 빠르게 정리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 가를 활용하여 그 나와 다를 설명하시오. 가의 시장 실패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서 어떤 정부의 개입이 필요해지는 상황을 시장 실패라고 우리가 이론상 부르는데요. 시장 실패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개념 설명과 함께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 실패라는 거는 시장이 불완전하거나 또는 재화와 서비스의 특징으로 인해서 자원 배분이 비효율적으로 이루어질 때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시장 실패라고 하면 이런 키워드들을 살려서 개념어들을 적절하게 써줘야 됩니다. 단순히 그냥 시장이 실패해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이렇게만 쓰면 여러분들이 어떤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될 개념어들을 빼먹기 때문에 부분 점수밖에 못 받는다는 거 늘 말씀을 드렸고요. 시장이 불완전하거나 재화나 서비스의 특성 때문에 자원 배분이 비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키워드들 다 나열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이 재화와 서비스의 특성이라는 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유사한 제시문에서 봤듯이 어떤 특성들을 가졌을 때 시장 실패가 나타나느냐, 대표적인 사례들을 우리가 살펴봤었는데 대표적으로 경합성이 없거나 낮을 때 또는 배제성이 없거나 낮을 때, 이럴 때 어떤 시장에서 정당하게 가격이 매겨지지 못하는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할 때 시장 실패가 발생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공공재, 공유지의 비교 이런 것들, 공공재는 경합성과 배제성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돈을 매길 수 없고 돈을 안 내면 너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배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구도 그것을 충분히 공급하려고 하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사회적으로 필요한 양보다 과소 생산되는 시장 실패가 재화 서비스의 특성으로 인해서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원 배분의 비효율이 발생하는 것을 시장 실패라고 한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여기서는 외부 경제와 외부 불경제를 예로 들 수 있다라고 해서 두 가지 예시를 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외부 불경제는 구체적으로 그래서 사회적 비용이 보면 환경오염이라는 비용을 유발하고 있지만 하면서 사회적 비용이 사적 비용과 외부 비용을 더했을 때 사회적 비용이 나오는, 즉 사회적 비용이랑 사적 비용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최적인 의사결정과 다르게 발생하는 그런 현상을 외부 불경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온 그래프, 제시문 가에 나온 그래프를 우리가 바탕으로 묘사를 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상황을 묘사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 우리 지난 시간에도 그래프를 그리면서 조금 배웠지만 사회적 비용과 사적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의 공급 곡선과 사회 최적의 공급 곡선이 다르게 나타난다. 이렇게 배웠어요. 다시 말해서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수요 공급 곡선을 그릴 때 수요는 일정하고 사회 최적인 공급 곡선이 여기에 있다면 사회적 생산 비용과 사적 비용이 다르다. 즉 사적 비용이 사회적 생산 비용보다 낮죠. 더 낮으니까 우리 생산 비용이 더 낮다라는 거는 공급 그래프가 우측으로 이동한다. 공급이 늘어나는 것과 같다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사회 최적의 공급 곡선보다 개인 사적 비용을 감안한 개인 또는 개별 기업의 공급 곡선이 더 아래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야. 생산 비용이 더 낮고 그 말인즉슨 외부 불경제를 발생시키는 어떤 재화나 서비스를 개별 기업이나 개별 경제 주체의 입장에서는 과다 공급을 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오염 물질 같은 걸 생각을 해보면 사회 전체가 환경오염 물질로 인해서 감당하는 비용보다 개별 기업이 그로 인해서 부담하는 비용은 더 낮다. 그 차이를 외부 비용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개인은 개별 기업 같은 데는 자기들이 낼 비용만 생각을 하면 되지 다른 사람들이 그 배출로 인해서 볼 피해만큼은 생각을 안 해도 되니까 사적 비용이 더 낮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적 비용이 더 낮기 때문에 공급 곡선이 더 우측으로 이동을 하고, 그래서 사회 최적인 공급량보다 실제로 사적 비용을 고려했을 때의 공급량이 더 많다. 즉 과다 공급이 된다. 세상에 나쁜 일은 너무 많이 일어나. 환경오염 시키는 놈들은 너무 많이 공급을 하고, 또 뭐 어떤 층간소음 같은 거는 제발 제발 좀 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너무 많이 일어나고, 이런 현상들, 외부 불경제를 일으키는 재화나 서비스는 항상 과다 공급되게 되어 있다라는 거를 이 그래프로 제시문 가에서 표시를 한 겁니다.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정부의 시장 개입 방안은 여기에 대해서 뭐냐라고 했을 때 외부 경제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지급하고 외부 불경제에 대해서는 세금이나 과징금을 부과해서 이 생산 비용을 다시금 개인의 사적 비용을 사회적 비용만큼 사회적 비용과 일치하게 더 올려주고, 그리고 외부 비용은 최대한 낮춰서 0에 가깝게 만들어줘야 된다. 사적 비용이 올라가서 사회적 비용과 일치하게 될 때 개인이 내린 의사결정도 사회 최적의 의사결정과 유사하게 된다라는, 거의 그 수준이 맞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부 경제일 때는 반대로 공급이 과소 공급이 되니까 외부 경제일 때는 공급이 과소 공급이 되기 때문에 보조금을 지급을 해서 생산 비용을 낮춰줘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외부 경제일 때랑 외부 불경제일 때랑 서로 해결책이 다르게 나타난다라는 것이었고요. 참고로 여러분들 조금 알아두면 좋은 것은 여기서 세금 또는 과징금이라고 제시문에서 분류를 하고 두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이때 세금이라는 거는 tax, 그러니까 어떤 소득원이나 어떤 납세를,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원천에 대해서 그냥 세금을 부과하는 거예요. 우리 소득 벌면 소득세, 뭐 소비를 하면 개별 소비세, 이런 것들 세금을 내고, 그러니까 이제 조세에 대한 어떤 기반, 원천이 발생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그냥 정부가 돈을 걷는 거를 세금이라고 하고요. 과징금은 뭐냐? 과징금은 이게 영어로 표현하면 파인 또는 페널티 이렇게 되는 것들인데, 그러니까 어떤 벌금의 성격을 갖는다라는 겁니다. 세금이라는 건 우리가 돈을 벌 때마다 또는 소비를 할 때마다 그냥 자연스럽게 내는 돈이라면, 과징금이라는 건 어떤 환경오염 행위를 했을 때, 구체적으로 외부 불경제에 해당하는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벌금 쪽으로 부과하는 그런 비용을 더 부과를 시켜서 기업들의 공급 곡선을 위로 올려야 된다. 그러니까 공급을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나의 나제시문을 보면 기후변화 현상을 얘기를 하면서 이제 온실가스 배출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온실가스의 종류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우리가 탄소, 6가지 물질 중에서 우리가 탄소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탄소에 제일 유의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세계 탄소 배출량 추이 그래프를 줬습니다. 이 추이 그래프를 보면 약 30년간, 30년 가량 동안 꾸준히 탄소 배출량이 증가해 왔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탄소 배출량이 꾸준히 증가해 왔고 기후변화 현상은 그로 인해서 당연히 온실가스 배출이 원인이니까 기후변화 현상도 심화되었을 것이다. 지구온난화 현상도 심화되어 왔다라고 우리가 나를 해석하면 됩니다. 제시문 다에는 구체적으로 공장들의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공장들이 탄소를 배출해서 그로 인해서 환경오염 피해를 가중시키고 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도 마찬가지로 사회적 비용과 생산 원가가 다르다. 그러니까 환경오염 피해로 인해서 사회적 비용이 더 커져. 이 환경오염 피해가 외부 비용으로 작용해서 사회적 비용이 더 커진단 말이야. 근데 이게 생산 원가랑 일치하지 않아. 생산 원가라는 거는 개별 기업이 부담하는 사적 비용이겠죠. 그러니까 역시 여기서 사회적 비용하고 사적 비용하고 달라라는 외부 불경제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공장에서 탄소를 배출하면서 환경오염 피해가 심화됨으로 인해서 심화되는데 그때 그 사회적 비용 발생시키는 거를 기업이 부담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외부 불경제 상황이야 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 당연히 요 가와 연관지어서 정부의 시장 개입 얘기도 우리가 나올 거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정부의 시장 개입 얘기가 나오는데 정부에서는 기업들에 대해서, 공장들에 대해서 탄소세를 부과해야 된다. 탄소세를 부과해서 아까 우리 세금 얘기를 했었죠. 세금을 얘기를 했었고, 이 세금 부과를 통해서 사회적 비용과 사적 비용을 일치시킨다. 요 생산 비용을 올려서 사회적 비용과 사적 비용을 일치시켜서 과다 공급 현상을 해소한다라는 탄소세라는 구체적인 방안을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를 활용하여 나, 다를 설명한다 라고 할 때 나, 다를 설명하면서 가를 활용하니까 나, 다를 중심으로 설명하면서 가에 나온 얘기들을 적절하게 끌어오면 되는 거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일단은 기후변화 현상, 그리고 그 원인이 온실가스 배출인데 그 온실가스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탄소다라는 거를 설명하고, 그리고 그 탄소 배출량 추이가 약 30여 년간 꾸준히 증가해 왔고 그로 인해서 지구온난화로 대변되는 기후변화 현상이 심화되었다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구체적으로 공장의 어떤 탄소 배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장의 탄소 배출로 인해서 환경오염 피해가 증가 가중되었는데 기업은 그 사회적 비용을 부담하지 않고 사회적 비용과 사적 비용이 차이가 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 이는 사적 비용 외에 외부 비용으로 인해서 사회적 비용과 사적 비용이 다른 외부 불경제 현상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서 정부는 외부 불경제에 대해서 세금 또는 과징금으로 이 차이를 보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탄소세라는 방안을 사용해서 사회적 비용과 사적 비용을 일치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이 해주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1번 요구사항은 이렇게 충족을 시킬 수가 있고요. 2번 요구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라의 관점에서 마의 자료를 활용해 라의 관점에서 요 자료들을 4개를 활용해서 나의 현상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 요거에 대한 기후변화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래요 라고 주고 있습니다. 일단 라의 관점을 우리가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라의 관점에 입각해서 가야 되니까. 자, 보겠습니다. 라의 관점이라는 거는 지속가능 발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는 지속가능 발전의 개념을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의 이익을 조화시키는 것. 이거 여러분들 지속가능 발전, 지속가능성의 개념은 거의 암기를 하고 있으면 좋다라고 했는데 현재 세대와 대표적으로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의 이익을 조화시킨다라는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오고요. 구체적으로 여기서는 미래 세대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범위 안에서 라는 얘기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라에 보면 라의 첫 번째 줄 보시면 지속가능한 발전은 현재 세대의 자원 이용과 개발 수준이 미래 세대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라고 했으니까 미래 세대를 먼저 고려하고 그 범위 안에서 현재 세대의 이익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미래 세대의 이익을 제약 조건으로 해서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고요. 그리고 그 노력, 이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노력을 이렇게 주체로 분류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국가 간 협력이 요구되고 그 다음에 정부의 노력, 기업, 개인 이렇게 여러 주체들이 함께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 입각해서 그러니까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의 이익을 조화시킨다. 구체적으로 미래 세대의 이익을 보장하는 한도 내에서 현재 세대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국가 간 협력, 정부의 노력, 기업의 노력, 그리고 개인의 노력이 요구된다라고 라의 관점에서 먼저 설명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마의 자료들을 끼워 넣으면 되는 걸 것입니다. 그래서 마의 자료들을 거기에 적절하게 여기에 끼워 넣으면 되는데, 자, 봅시다. 자료 1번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자료 1번에서는 교토의정서의 한계점을 얘기를 하면서 이제 국제적 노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교토의정서의 한계점은 이제 실효성이 떨어졌다라는 점인데, 그러니까 탄소 배출 감축 의무를 불균등하게 분배해서 중국이나 인도 등 몇몇 국가들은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데도 감축 의무가 그만큼의 상응하게 부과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불균등한 배분, 뭐 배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로 인해서 규제가 많은 국가로부터 규제가 약한 국가로 탄소 누출 현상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합리적인 기업 또는 공장이라면 규제가 강한 국가에서 생산하면 생산 비용이 너무 높으니까 여기로 다 공장을 이전을 하는 거야.
공장을 그냥 이전을 해서 여기서 탄소 배출을 그대로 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탄소 배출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냥 규제가 강한 국가에서 약한 국가로 이동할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탄소 배출 감축 노력에 대한 실효성이 없기 때문에 반대로 국가 간 협력에서 어떤 기준을 우리가 마련을 해야 되냐라는 해결 방안으로 갔을 때 요것과 반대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탄소 배출 감축 의무를 균등하게 배분하고 또 이 과정에서 여러 국가들이 동시에 참여해서 합의할 수 있는 절차를 마련한다. 뭐 절차적인 얘기도 해줄 수 있겠죠. 합의할 수 있는 공정한 합의를 위한 절차를 마련한다. 이런 절차적인 얘기와 함께 이런 탄소 노출 현상으로 인한 실효성 감소를 방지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규제를 균등하게 최대한 공평하게 부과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지면이 남는다면 이행을 담보하기 위한 뭐 추가적인 절차 같은 걸 얘기할 수도 있겠죠. 뭐 감시, 관리, 감독, 뭐 이런 추가적인 방안을 뭐 약 한 줄 이내로 가볍게 이런 구체적인 방안들을 써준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독창성이나 논리적 구성력 아니면 논리적 논거를 풍부하게 제시한다는 것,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가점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자료 2번은 정부의 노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활성화를 위한 정부의 노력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신재생 에너지에 보면 그 그래프들을 보면 신재생 에너지들의 탄소 배출량이 다른 에너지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낮습니다. 석탄 등 석탄이라는 에너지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낮고, 그리고 또 발전량 전망도 향후 발전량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2018년에서 2036년까지 약 20여 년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미래 발전량이 증가할 어떤 비전이 있고, 그리고 탄소 배출량도 낮은 에너지를 정부는 선제적으로 이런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 주권을 확보하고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해야 된다. 구체적으로 여기 SOC 얘기가 본문에 나왔으니까 생산시설 같은 이 사회 간접 자본에 대한 투자를 늘려야 된다. 이런 얘기는 기본적으로 하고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다 추가적으로 또 한 줄 이내로 가볍게 여러분들이 써줄 수 있는 말, 정부하면 항상 나오는 거, 공적 기준을 마련한다.
기준이나 법안을 마련하고 또 더 나아가서 어떤 국가 간 협력, 물론 국가 간 협력은 여기에서 나온 얘기지만 정부 역시 국가 간 협력을 통해서 국내 신재생 에너지 기반을 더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주체이기 때문에 정부가 또 여기서도 국가 간 협력을 통해서 이런 노력들의 어떤 상호 연결성과 실효성을 더 강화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얘기도 여러분들이 덧붙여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자료 3번을 보면요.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 전략, 그러니까 기업 측의 노력을 얘기하고 있고요. 지속가능 경영 전략이라는 개념을 언급을 하면서 먼저 소비자들의 윤리적 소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상품, 그리고 지구 공동체의 삶을 개선하는 그런 소비 형태에 대한 윤리적 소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므로 기업들 역시 이런 수요에 부응해야 더 지속 가능한 경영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꺼내면서 구체적으로 A기업의 지속 가능 전략에 의해서 나온 것들을 조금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겁니다. 공정 개선이라든지 친환경 제품 개발. 그러니까 공정이라는 건 생산 프로세스를 의미하죠. 그 생산 프로세스에서 조금 더 오염물질 배출이 적은 그리고 또 친환경적인 그런 공정으로 개선하기 위한 연구를 계속 해야 된다, 노력들을 해야 된다. 플러스 친환경 제품 자체도 어떤 폐기물 발생에 의한 환경오염 효과가 최소화되는 그런 친환경 제품 개발에도 힘써야 되고, 더 나아가서 연구개발 투자, 여기 보면 A기업의 지속가능 전략의 맨 오른쪽에 나와 있는 신기술 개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따와서 이거에 대한 연구개발에 대한 어떤 우리가 돈을 투자해야지 실질적으로 기술이 개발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연구개발에 대한 어떤 재무적인 투자도 늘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종합적으로 잘 활용을 해서 라의 관점에 입각해서 쓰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자료 4번. 이제 마지막으로 개인의 노력이 나옵니다. 개인의 탄소 발자국 저감을 위한 노력의 필요성들이 나오고요. 구체적으로 일상생활 속 개인 탄소 발자국에서 자가용이라든지 전기, 가스에 의한 탄소 발자국이 높이 높이 나타난다라고 원인을 제시를 하면서 그거에 대한 이제 효과적인 해결책을 옆에서 제시를 하고 있죠. 생활습관 변화에 따른 탄소 발자국 변화에 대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언급되는 해결책, 대중교통 이용 확대, 친환경 연료 사용, 그리고 식물성 식품 섭취 등등의 방안을 통해서 개인의 차원에서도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후변화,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기후변화를 실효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이고, 이런 얘기들이 한 얘기당 너무 많지 않게, 너무 장황하지 않게, 그러면서 키워드들이 딱딱딱 등장을 할 수 있도록 제시를 해줘야 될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단국대에서 제시한 채점 기준을 나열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구사항, 요 가를 활용하여 나 다를 설명하라. 여기에 15점을 배점했고, 두 번째 요구사항, 즉 라의 관점에서 마자를 활용해서 나의 현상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라. 해결 방안 제시에 25점을 배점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를 활용해서 나를 설명하는 거, 가를 활용해서 다를 설명하는 거 각각 이렇게 점수를 배점을 했고요. 이제 탄소 배출량이 증가하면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이것은 외부 불경제이다. 요거를 설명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정도에 따라서 0점에서 10점을 부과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요 세 단어가 나왔다고 10점을 무조건 주는 것은 아니고 이런 개념 가를 얼마나 더 논리 관계를 잘 살려서 키워드들을 조금 더 조밀조밀하게 잘 써줬나, 이런, 그리고 논리적인 연결성이 얼마나 긴밀하고 타당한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점수를 더 부여를 하거나 덜 부여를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가와 다는 0점에서 5점 정도. 그래서 탄소세가 시장 실패 해결을 위한 정부의 개입 방안이다 라고 해서 탄소세를 통해서 여기 사회적 비용과 사적 비용을 일치시킨다. 기업의 또는 생산 주체의 과다 공급 문제를 해결한다. 이런 문제가 적절하게 설명이 들어가면 5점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구사항은 이제 각각 자료별로 라에 입각해서라고 했는데 라의 관점을 정확하게 정리했느냐에 따라서 5점을 부여할 것이고요. 그래서 지속가능 발전의 어떤 개념 정리를 정확하게 했어야지 우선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이 주체별 노력이 필요하다. 이 내용도 충실하게 적혀 있으면 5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자료 1, 자료 2, 자료 3, 자료 4 각각 최대 5점을 부여해서 총 25점을 부여하는 방식이고요. 자료 역시 이렇게 키워드들을 다 잘 살려주고 탄소 누출 현상 이런 문제들을 해소하기 위해 균등한 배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들어가면서 만약에 이런 합의를 위한 절차가 필요하다. 그리고 자료 2번에서는 이행을 담보하기 위한 감시나 관리 감독 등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약간의 더 구체성 있는 설명을 덧붙인다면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는데 유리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단국대 문제 지난번에 설명 다 못한 문제 3번 해설을 마쳤고요. 여러분들 요거 충분히 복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특히 지난번에 배운 수요 공급의 원리와 외부 효과, 외부 불경제 이걸 그래프로 표현하는 방법 정도는 여러분들이 한번 백지 위에 그려보면서 스스로 설명을 하고 내용을 정리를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 정도 내용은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고 계셔야 논술에서 경제 제시문이 나왔을 때 제시문 독해를 충실히 하면서도 조금 더 수월하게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복습 잘 하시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밴드로 물어보시고 언제든지 학원에서 저한테 질문하시고 그렇게 문제 잘 해결해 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